자, 이 번 다음 중 옳지 않은 것을 고르래. 자, 다음 중 옳지 않은 일 번. 어, N, 아, 이거는 좀 문제가 잘못된 것 같네. 여기 부분을 이렇게 없애야겠어. 이렇게 여기 없애고 N 이렇게 쓰면 돼. 자, 이거는 집합의 원소 개수를 세는 거잖아. 그런데 음, 이거는 이라는 것은 중복됐으니까 굳이 이렇게 쓸 필요도 없지만 썼다고 하더라도 얘를 하나 없애야겠어. 맞죠? 그래서 일, 이, 삼, 여기도 일, 이, 삼이니까 원소 개수는 세 개로 일치하네. 자, 일단 일 번은 맞은 내용이야. 자, 이 번. 자, 이거는 사라는 게 이거의 원소가 아니냐 묻는 거지, 그치? 자, 이 집합이 있는데 얘는 이 집합은 누구를? 요거, 요거, 요거. 요런 모양의 원소를 하나 가지고 있어. 너무 크니까 좀 줄여볼게. 자, 봅시다. 자, 이런 모양의 원소를 하나 가지고 있어. 맞아? 근데 이런 모양의 원소가 원소가 아니냐고 했어. 원소가 맞지? 이런 모양의 원소가 여기 있으니까, 그치? 자, 그래서 이거는 맞는 내용이야. 조금 어렵지? 다시 한번 쓸까? 자, 이런 모양의 원소가 여기에 지금 이런 모양의 원소를 하나를 집합으로 간, 원소로 갖는 이런 집합이 존재하잖아. 이런 모양의 원소가 여기 똑같이 있으니까 이건 삼지창을 써야 맞는 거란 얘기지. 자, 그래서 이 번은 일단 틀렸네. 자, 삼 번. 영이라는 원소가 여기 있니? 똑같은 문제지, 그치? 영이라는 원소가 여기 있으니까 삼지창이 맞아. 이것도 역시 맞지? 자, 이, 사, 육, 팔이야. 자, n이 일, 이, 삼, 사일 때 이걸 갖다가 조건제시법으로 만드는데 이엔에다 넣어야겠지. 자, 이, 이를 갖다가 집어넣으니까 이가 나오고, 이를 집어넣으면 사가 나오고, 삼이면 육, 사면 팔이라는 원소를 갖겠지. 자, 그래서 이거는 맞는 얘기야. 자, 사 번. x는 자연수일 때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은 조건, 아니, 음, 원소 나열법 써보면 일 넣으면은 어떻게 되겠어? 이 빼기 일이니까 일, 삼, 오, 칠 이런 식으로 되겠지? 자, 이거는 홀수가 맞잖아. 이것도 맞는 얘기야. 따라서 이번에 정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